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문승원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삼 리 열세 개의 홈런 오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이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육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왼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십칠 호 홈런.
힘이 정말 좋네요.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. 굉장히 높이 떴죠, 지금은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육 리 스물한 개의 홈런 칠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헛스윙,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타석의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여덟 개의 홈런 칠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. 이 구 좌측의 파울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사십오 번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김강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일 리 서른다섯 개의 홈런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우익수 갑니다. 나성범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.
초구는 헛스윙입니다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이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야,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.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칠 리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파울이 됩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삼진!
경기 초반부터 패스트볼 비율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칠 리, 쉰 개의 홈런, 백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일 루 땅볼, 일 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구 리, 열두 개의 홈런, 팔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열세 개의 홈런, 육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몸쪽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. 원 앤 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스윙 삼진아웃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 타석의 칠 번 타자 황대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열두 개의 홈런, 칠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그대로 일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로맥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구 리, 스물아홉 개의 홈런, 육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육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초구 유격수죠. 유격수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구 리, 스물세 개의 홈런, 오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그대로 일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사 푼 팔 리, 일곱 개의 홈런.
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는 류지혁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사 리 열두 개의 홈런 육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. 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!
아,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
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이 구는 볼입니다. 원 앤 원.
지금 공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투 앤 투입니다. 오 구 맞겠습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십사 호 홈런.
아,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.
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이 대 영. 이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이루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리 스물세 개의 홈런 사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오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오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일, 삼 루로 바뀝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
무사 일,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.
좌익수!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원아웃 됐습니다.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 점수는 이 대 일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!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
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!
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. 보더라인에 완벽하게 걸쳤죠.
사 번 타자 최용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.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.
타석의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일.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때렸습니다. 유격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센터 쪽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타석의 로맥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주자 뜁니다. 이 루 태그아웃 됐습니다.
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.
나성범이 잡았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잡아당깁니다. 파울. 투수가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. 삼 구 헛스윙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를 때렸습니다. 사 구 파울입니다.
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.
좌중간 쪽으로 갑니다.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솔로포 김선빈 시즌 십사 호 홈런.
아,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.
칠 번 타자 황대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초구 스윙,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몸쪽으로 높게 날아왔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 맞겠습니다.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컨택 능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금 공을 잘 보고 있어요.
칠 구 스윙, 삼진아웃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팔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.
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.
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다음 타자는 류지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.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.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. 초구는 몸쪽 오십구째 던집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지금 저 높이의 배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배터리는 저 코스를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
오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스윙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 타격 완전히 갈라놨습니다. 중견수 담장 근처 타자 주자 이 루까지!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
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.
이 구 타격! 이 구는 파울.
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이 루 주자 홈으로! 홈에서 득점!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 점수는 삼 대 이. 팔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센터 쪽 큰 타구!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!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! 시즌 이십사 호 홈런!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사 대 삼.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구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, 중견수 처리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들어옵니다. 백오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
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.
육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에스에스지의 두 번째 투수 김정빈 선수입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원앤원입니다. 삼 루 땅볼, 삼 루수가 잡아서 아웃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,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원앤투, 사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, 삼진아웃.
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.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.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앤원, 삼 구 맞겠습니다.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펜스까지 흘러갑니다.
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오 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바깥쪽에 스윙 삼진! 잘루 일 루. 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
교체하네요.
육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파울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일 루수 땅볼, 일 루수 잡아서 이 루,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유격 정면! 유격수 일 루 송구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칠 번 타자 황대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는 볼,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자, 지켜봤는데요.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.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좌익수 한유섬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자, 지켜봤는데요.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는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원앤투에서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, 지금은요.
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이창진이 잡았습니다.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때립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
팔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의 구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 일 루 견제구 들어갑니다. 느리게 일 루 쪽으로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김도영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 변화구 스윙 삼진! 탈삼진 오늘 네 개째입니다.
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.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이 번 타자 이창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바깥쪽 공의 스윙, 삼진 아웃! 탈삼진 오늘 다섯 개째입니다.
지금 같은 슬라이더도 굉장히 예리하죠.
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이창진이 잡았습니다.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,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받아쳤습니다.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 됐습니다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교체하네요.
에스에스지의 세 번째 투수 박민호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.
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.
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볼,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 앤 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! 사 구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. 투 앤 투입니다. 육 구 스윙 삼진 아웃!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아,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초구 보겠습니다. 몸쪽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.
낮았다는 판정입니다. 볼카운트 one and one.
빠른 공 두 개입니다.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.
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.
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에 송구. 쓰리아웃. 경기 종료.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